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대한민국의 고속도로, 이 고속도로가 생기면은 그 주변 지역, 특히 인터체인지 부근에는 아주 어, 발전이 다른 지역보다도 월등하게 어, 많은 걸점, 그 거점 도시로서 물류센터라든지 주변 지역이 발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고속도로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어, 우리나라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경부고속도로, 어, 고속도로의 원조는 경인고속도로입니다. 어, 경인고속도로가 맨 처음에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고속도로가 생겼는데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것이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점적으로 강의할 내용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어, 일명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중에서도요, 어, 서울에서 쉽게 말해서 포천 구리 구간에서, 어, 안성까지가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이십이 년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세종까지 연결지는 대한민국 최고의 이제 그런 스마트 고속도로가 생기는 부분인데, 자, 오늘은 용인 원삼 아이씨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고속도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 부분을 한번 그 제가 아는 데까지 그 이 강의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자, 먼저 우리가, 어, 세종 포천 고속도로 개통 일 년, 자, 이제 그 부동산 시장의 여파는 아주 대단하죠. 특히, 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이제 민자로 추진되면서 말입니다. 이 민자로 추진되면서 우리는 바로 어디냐? 바로 이 나들목 주변을 잡아야 됩니다. 나들목. 쉽게 말해서 용인시 처인구 이 그 주변이 생기는 데가 모현 아이씨와 원삼 아이씨는 아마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에서 가장 그 뭐랄까요? 그 주축이 된다고 그럴까? 그 개발의 여파가 많을 것으로 이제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은 그 주변 지역에 예상되는 아파트는 어느 지역의 아파트일 거가? 자, 그 다음에 가장 제가 연구 분석하고 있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주변의 땅값은 어떻게 그 변화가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 원삼 아이씨와 모현아이씨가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연구 분석을 해보는데, 이러한 부동산 영향을 보기 위해서는 원삼 아이씨와 서울 세종고속도로 기본 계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서울 세종 간 이 고속도로에 있어서 기본 계획과 두 번째로는 원삼 인터체인지 계획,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대 들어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된다고 해서 그 주변 지역이 원삼면 전 지역이 국토교통부와 어, 경기도에서는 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어, 그렇게까지 이제 토지거래 허가지역이라는 것은 부동산의 급격한 가격 상승과 부동산 투기가 우려될 그런 지역에 대해서는 어, 시도지사나 국토부 장관이 그 토지거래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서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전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켜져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기본 계획과 원삼 인터체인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자, 여기 이제 서울시서부터 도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도면을 한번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기존에 나왔던 도면이지만은, 자, 우리가 먼저 가장 우리 그 중심적으로 알아둬야 될 것은 서울에서, 서울에서 여기 바로 뭐냐면은 이게 지금 화살표로 가는 이게 바로 우리나라 경계 대동맥을 찾던 경부고속도로야. 근데 이 경부고속도로가 어떻게 해요? 동맥경화증이 걸려서 더 이상 너무너무 많은 차가 밀려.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동탄 이기 신도시 너무 서면은요, 거기서부터 이제 이 서울까지 밀리기 시작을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도 경부고속도로 다 이제 예, 타고 그 안 타보신 분이 아니겠지만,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취재를 하면서 어, 조금 이 한 영상만 취재가 끝나고 나면은 곧바로 서울로 지금 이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어, 여기 용인에서 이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여기로 그 서울로 올라 그러는데 다섯 시만 넘었으면 이제 밀리기 시작을 해. 그러니까 한 한두 시간 일찍 올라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 경부고속도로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고속도로지만 너무 차가 밀려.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데서 너무 차가 밀리다 보니까 만들어진 것이, 자, 이쪽에 이제 하남 쪽으로 해서 중부고속도로. 아, 이 중부고속도로 다 개통됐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또 이제 밀리다 보니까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가운데에 세종시를 잇는 구리 포천에서부터 용인을 거쳐서 안성을 거쳐서 세종시를 잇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그래서 일 단계는요, 용인을 여기 중심으로 해서 이, 여기 안성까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통이 되고, 이 안성에서부터 세종까지는 이 단계로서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될 것을, 자, 여기가 나와 있는 이런 그 내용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하루빨리 그 포천 세종 간 고속도로가, 어, 완공될 수 있는 것을 바라면서 계속적으로 그러면은 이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이제 움직이는데, 자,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의 건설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총 그 백이십구 킬로미터에서 총 사업비가 육조 칠천억 원, 이천이십오 년 이건 세종시까지입니다. 용인 그 안성까지는 이천이십이 년, 불과 이제 이, 삼 년밖에 안 남았어요. 어, 혼잡 개선, 혼잡 구전 육십 퍼센트 감소가 되고 통행 속도가 시간당 십 킬로미터가 증가이 되고요. 어, 사회적인 그런 그 효과는 연간 팔천사백억 원, 일자리 창출이 육만 육천 명, 생산 유발이 십일조 원. 자, 그래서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는 칠십 분대로 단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이 고속도로. 자, 여기 나와 있는 초록색은 경부고속도로, 예, 파랑색은 중부고속도로, 그 사이에 세종 그 포천간 고속도로, 참, 이 도로, 어, 어느 경제의 대동맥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자, 또 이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음, 그 노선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거의 나왔지만 이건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기본 계획을 요약을 해드리면은요, 총 연장 길이는 육 차선으로서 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 예정이고 혼잡 구간 육십 퍼센트 감소가 되고 시간당 십 킬로미터의 통행 속도가 증가가 될 뿐더러 사회적인 편익, 에, 그 편익 그 감소한 숫자 그 금액이 연간 팔천사백 원의 사회적 편익이 그 따를 것이고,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이 육만 육천 원이 아니라 육만 육천 명, 그 다음에 생산 유발 십일조 원, 서울 세종 간 칠십 분대로 단축이 돼서 운영되겠다는 걸 여러분들이 참조적으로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기본 계획 요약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해드렸고, 자, 우리가 이제 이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가 안성시까지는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그래서 최대의 수혜지는 어디냐? 최대의 수혜지는 바로 용인 안성의 나들목인데, 특히 그 중에서 원삼아이씨는 부동산, 그 부동, 원삼아이씨는 그 지역의 부동산에서 아주 큰 효과를 줄 것으로 기대되는데, 원삼아이씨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은요. 자, 이 구리 포천에서 빨간 선으로 쭉 내려가면은, 자, 광주. 자, 다시 한번 보시면은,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그 용인 모현 아이씨와 원삼 아이씨, 고삼 휴게소, 자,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져주시고, 바로 여기 나오네요. 용인시. 요런 부분을 우리가 어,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한다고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어, 부동산에 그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에게, 자, 요 내용을 보시면은, 자, 원삼 아이씨입니다. 자, 원삼 아이씨 어, 주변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안성까지 구리에서, 어, 구리에서 안성까지 칠십이 킬로미터가 완공 개통을 하면서, 어, 총 보상비가 삼천오백구십삼억, 어, 이 차 공사인 안성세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 원삼 인터체인지는요, 삼백십팔 번 지방도로에 접하면서, 어, 경기도 화성시부터 이천시 장호원읍을 잇는, 어, 백이 점 육사 킬로미터의 경기도의 지방도로. 자, 삼백십팔 지방도로는 현재 서리에서 동탄까지 연결되는 지방도로와도 연결되는 사통팔도 연결이 다 됩니다. 기존 왕복 이 차선에서 확장되면서 앞으로의 도로 이용이 현재보다 월등히 많아질 것으로 보여진다는 것을, 그래서 원삼 아이씨를 강조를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이 원삼 아이씨가 개통이 되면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개발은 물론이거니와 처인구 백암면 양지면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 이쪽에, 어, 처인구 원삼면 전 지역이 토지거래로 지정이 되니까 우리 풍선효과로 해서 백암면, 양지면, 그다음 그 밑에 안성으로 내려와서 보개면과 고삼면 쪽에 지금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 아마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세로축과 삼백십팔 번 지방도로의 가로축이 만나서 교통의 입지가 아주 좋을 것이면서 상권과 주거지가 생기면서 많은 인구의 유입이 예상이 됩니다. 이 인구의 유입 가지고도 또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현재 sk하이닉스 산업단지 클러스터의 입지의 중계가 나오면서 벌써 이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많이 움직였으면서 그래도 지금 틈새 시장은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많은 인구의 유입이 예상된다. 현재 그 이천십팔 년입니다. 용인시의 인구는요, 백오만이 넘어섰습니다. 지금 이제 백오만이 넘었으면서 대한민국에서 인구가 광역시 빼고요, 시 단위로 가장 많은 경기도 수원시가 백이십만 명. 두 번째가 어디냐? 두 번째가 바로 경기도 용인시 백오만인데, 그 이외에 마진차게 나온 창원시가 있고요. 경기도 고양시가 있습니다. 이런 데는 이제 백만이 넘어섰을 뿐더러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용인시는 이제 처인구를 중심으로 나오네요. 어, 계속 증가 중이면서 처인구 인구 유입률이 확실하게 많아질 것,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개발 또한 이 처인구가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처인구 쪽에 개발이 확실히 되면서 인구 증가가 그 급격히 예상되는 용인시 처인구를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봐라. 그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앞으로 이것은 하나의 통계인데, 이제 경기도 지방자치단체에서도요, 소멸될 위험이 있다. 뭐냐, 이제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용인은 그런 위험 지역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천, 그, 뭐, 이천십칠 년 소멸 위험 지수를 보면서 앞으로 이백이십팔 곳의 지방자치단체 소멸 위험도를 보니까, 자, 여기 보시는 그 빨간 거 있죠. 경북 그, 경북 의성군이라든지 전남 고흥군, 경북 군위군, 합천군, 요런 데는 나중에 그 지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왜? 인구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소멸 아주 위험한 지역, 소멸 위험 진입 단계, 소멸주의 단계, 정상 단계, 소멸 저위험. 그래서 용인시 같은 경우는 소멸 저위험 지역이다. 이런 내용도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 주면서, 이 빨간 것이 많이 있는 이런 지역은 우리가 절대로 주변 지역에 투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이제 원삼 아이씨입니다. 원삼 인터체인지. 현재 원삼 인터체인지 도로노선 설계안이 지금 원삼 면사무소에도 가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삼 아이씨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다뤄봤는데, 다음에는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제가 이제 그 원삼 용인시 처인구의 그런 부동산과 sk하이닉스 백오십만 평이 개발되는 지역을 상관관계를 분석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더 자세한 분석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원삼 인터체인지를 중심으로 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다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는 이제 좀 더 그 원삼면 이 일대를 그 sk하이닉스, 자, 원삼 인터체인지가 들어온 부분 드론 촬영 현상입니다. 현재 이 모습이 나중에는 진짜 보실 수가 없거든요. 왜? 이제 인터체인지 생기면서 도로가 뚫어지면서 지금 도로공사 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 지역이 이제 상전벽계가 될 것을 확신하면서 지금 드론으로 원삼 인터체인지 주변을 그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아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한번 봐주시고, 아, 이 지역이 이제 투자하면 돈이 든다는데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을 어떻게 해요? 연구 분석하는 데가 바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고, 여러분들하고도 같이 그 투자의 그 개발 방향, 컨셉이라든지 또 같이 진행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이렇게 쫙 촬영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손발을 맞춰서 투자할 것을 이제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그 용인 그 원삼면을 중심으로 한 세종서울 간 고속도로, 특히 모현아이씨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원삼 아이씨 주변, 용인시의 인구 증가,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런 내용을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촬영을 그 띄우면서 드론까지 나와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영, 동영상으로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조금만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 시간이 될 때 어, 원삼면 일대의 그 부동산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고삼 저수지의 중점적인 분석, 삼성하고 연결되어 있는 저쪽에 보, 어, 안성시 보개면 일대, 자, 그런 주변 지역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가이드 역할을 할 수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가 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